행복하기 좋은 날, 내일이 아닌 바로 오늘.
오늘도 부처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긴장하거나 불안이 많다는 심리의 핵심은 남들에게 잘 보이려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잘 보이고 싶을 때 자꾸 긴장하거나 불안해하죠. 사람은 누구나 다 다른 사람들에게 잘 보이고 싶어 합니다. 사람들이 좋아해 주면 기분이 좋죠. 어제 떼약볕에 행사를 치렀지만 내빈들께서 오늘 행사가 참 좋았습니다 하고 말씀하시면 아무래도 기분이 좋습니다. 하지만 떼약볕에서 이게 뭐 하는 거예요? 하는 반응이 오면 아무래도 기분이 덜 좋아요. 이런 말을 들어도 기분이 좋다면 저는 그건 빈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기분이 다르기 때문에 행사를 좋게 보는 분도 있고 나쁘게 보는 분도 있습니다. 저는 이번 행사를 사람들이 다 좋게 봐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지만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식대로 봅니다. 내가 바라는 걸 사람들에게 요구할 수도 없고 그렇게 되기도 어렵습니다. 저마다 원하는 걸 다 이루고 살 수는 없으니까요. 불안하거나 긴장이 된다면 내가 잘 보이려고 하는구나, 좋은 소리를 듣고 싶어 하는구나 하고 자각해야 합니다. 자각하면 긴장이 조금 풀려요. 긴장이 잘 안 풀어진다면 그건 자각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긴장은 계속 유지됩니다. 긴장하면 안 된다는 말씀이 아니에요. 내가 지금 긴장하고 있다는 것은 잘 보이고 싶다는 것이고, 긴장하고 싶지 않다면 잘 보이고 싶다는 생각을 내려놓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잘 보이고 싶다는 생각을 움켜쥐고 있으면 긴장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는 긴장하면 안 된다는 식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저는 긴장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지 않아요. 살 빼고 싶다는 분에게 음식을 먹지 말라는 말씀도 드리지 않습니다. 살 빼고 싶으시면 음식을 줄이셔야 합니다. 많이 먹고 싶다면 살찌는 것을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살은 빼고 싶은데 먹는 걸 못 참겠다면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면 원하는 대로 하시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저는 그 원인과 해결책을 말씀드릴 뿐입니다. 원인을 제거해서 편안하게 살 건지 아니면 원인을 그대로 두고 과보를 받아들일 건지 이것은 질문자의 선택이에요. 어떤 제3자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다른 사람한텐 화가 덜 나는데 남편에게만 난다거나 남편은 괜찮은데 아이한테만 화가 난다면 그 사람에게 내가 그만큼 집착되어 있다는 것을 자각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부부 동반 모임으로 식당에 갔는데 어떤 부인의 남편이 반찬 투정을 하면 기분까지 나쁘지는 않잖아요. 그런데 내 남편이 그러면 화가 납니다. 왜냐하면 남편을 나와 동일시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편이 사람들에게 밉보이는 게 내가 사람들에게 밉보이는 것과 똑같이 느껴지는 겁니다. 내 남편이니까 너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당신이 적어도 나와 같이 살려면 그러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이럴 때는 내 남자, 내 남편이란 생각을 내려놓아야 해요. 그냥 한 사람이 그렇구나 하고 받아들여야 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남들이 비판을 하면 비판을 많이 하는구나 이렇게 봐야 하는데 같이 사는 사람에게는 그렇게 되기가 어렵습니다. 이걸 동일시라고 그럽니다. 여러분들도 누군가와 대화하다가 어떤 스님이 이렇다 저렇다 할 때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데 스님이 이렇다 저렇다고 하면 기분이 딱 나빠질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스님을 자기와 동일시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스님을 두고 저렇게 말하나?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다른 집 아이가 성적이 떨어진 건 기분 나쁘지 않은데 내 아이가 꼴찌를 했다고 하면 받아들이기 어렵잖아요. 모두 다 자기와 동일시하는 데서 오는 문제입니다. 이것은 자기가 잘나고 싶은 마음과 똑같은 심리예요. 상대를 자기와 동일시하면 적어도 내 남자는 그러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자꾸 하게 됩니다. 남편은 나와 결혼했을 뿐이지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인생이 있는 거예요. 단지 나하고 결혼했을 뿐인 겁니다. 아이는 나에게 태어나서 자랐을 뿐이지 아이에게는 아이의 인생이 있는 거예요. 그걸 나와 동일시해서 내 뜻대로 하려니까 힘들어지는 겁니다. 원래 가까이 있으면 자꾸 잔소리를 하게 됩니다. 스님도 비서실에 있는 사람한테 잔소리를 많이 하겠어요? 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여러분한테 잔소리를 하겠어요? 가까이 있으면 자꾸 눈에 보이니까 이런저런 지적을 하게 되고 그래서 마음이 서로 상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고마움을 모르는 건 또 아닙니다. 고마움을 알지만 고마움에 대해서는 말을 잘 안 합니다. 우리가 어제 큰 행사를 했잖아요. 행사가 끝나고 나면 잘한 것부터 먼저 평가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법문할 때 마이크에서 하울링이 너무 울렸어. 그거 왜 그래? 이런다든지 이쪽에는 마이크 소리가 잘 안 들렸다. 이렇게 지적을 먼저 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이런저런 문제가 있었지만 행사는 괜찮았다는 것이 사람들의 평가 아닙니까? 그러니 고마움이 사실은 우선이에요. 고마움이 바탕에 깔려있는 가운데 굳이 흠이 있다면 이러이러한 몇 가지 흠이 있다고 평가해야 합니다. 그러나 얘기를 하다 보면 이렇게 평가를 잘하지 않게 됩니다. 문제 있는 것부터 먼저 이야기를 하게 되죠. 가까이에 있는 사람일수록 티끌같이 작은 문제를 먼저 얘기하고 좋은 점은 말을 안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처를 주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상대에게 지적을 받을 때는 기분은 조금 나쁘지만 그래도 가까이 있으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다 이렇게 받아줘야 합니다. 반대로 내가 지적할 때는 나와 자꾸 동일시해서 문제를 제기하는구나라고 생각해서 지적을 가능하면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상대가 지적하는 건 좋게 받아들이되 그러나 나는 가능하면 지적을 안 하는 게 좋다. 이런 관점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질문자가 얼마나 잘났다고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해주는 남자를 만날 수 있겠어요. 지적을 잘하고 똑 부러지게 얘기하는 모습을 보고 화끈한 면이 좋아서 결혼했는데 살아보면 독선적이어서 힘듭니다. 반대로 사람이 순해서 결혼했는데 살아보면 맺고 끊는 것이 없고 줏대가 없어서 힘듭니다. 질문자만 그런 게 아니라 누구나 다 그렇게 삽니다. 성질도 더럽고 일도 못하면 벌써 헤어졌지. 누가 같이 살겠어요? 그런데 성질은 더러운데 일은 잘하니까 같이 사는 거예요. 일도 못하는데 성질까지 더러우면 쫓아내 버리겠죠. 그런데 일은 좀 못해도 성질은 편안하니까 일 못한다고 나무라다가도 다시 또 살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같이 사는 건 다 살만한 이유가 있어서 같이 사는 겁니다. 질문자도 힘들다고 하기는 하지만 다 살만한 이유가 있어서 같이 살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살 것인지는 내 선택이에요. 같이 안 살 거면 모르겠는데 어차피 같이 살바야 상대를 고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계속 시비하면서 괴롭게 사는 것보다는 나 한 명이라도 행복하게 사는 게 낫지 않을까요? 몇 년 같이 살아봤더니 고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생긴 대로 두자 이렇게 입장을 정하고 안 싸우고 살든지 헤어지든지 그건 질문자가 결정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니 남편이 문제가 아니라 자기가 문제인 거예요. 질문자가 아직 자신에게 손해가 덜 나도록 사는 지혜가 없는 거예요. 질문자가 불법을 만나서 괴로움이 좀 없어지고 좀 더 자유로운 마음이 됐다고 하면 아이들은 질문자의 삶을 보고 영향을 받지 질문자의 말을 듣고 영향을 받는 게 아닙니다. 아이들은 질문자가 자꾸 절에 가보면 어떻겠냐? 이렇게 얘기하면 귀찮아하고 나중에는 마음속에 시비심이 일어나서 거부하게 됩니다. 질문자가 말을 하지 않으면 이런 반발심이 일어나지 않는데 말을 하면 사람의 심리가 자꾸 트집을 잡게 돼요. 스님이 만약에 대중과 같이 살면서 아무 잔소리도 안 하면 사람들은 스님을 늘 존경합니다. 그런데 스님이 작은 일에 자꾸 간섭하면 처음에는 한두 번 고맙게 여기지만 나중에는 스님도 안 하던데 하고 반발하게 됩니다. 인간의 심리가 그렇습니다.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자기 방어를 위해서 반발하는 거예요. 이렇게 속으로 자꾸 반발하게 되면 오히려 점점 더 멀어지게 됩니다. 이러면 아이들이든 남편이든 대부분 속박을 받는다고 느끼게 됩니다. 뭔가 올가미를 씌워서 끌고 가려는 것처럼 느낀다는 거죠. 나는 좋은 마음을 냈는데 상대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되기 때문에 알리는 것만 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게 있다. 엄마는 해보니 좋더라.
이 정도에서 끝내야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좀 강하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억지로 끌려와서 효과가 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압박하는 쪽으로 가면 효과가 날 확률보다는 반발을 일으킬 확률이 더 높습니다. 질문자가 이야기한 것처럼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스스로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정도가 되었다면 아이들이 살다가 힘들 때 엄마한테 와서 스스로 물어볼 겁니다. 나는 이렇게 힘든데 엄마는 힘 안 들어? 엄마는 그때 아버지가 그렇게 했는데 괜찮아. 하고 물을 때 이렇게 대답하면 됩니다. 나도 옛날에 진짜 힘들었는데 이 법문 들으면서 요즘 조금 나아졌어. 인생이 별거 아니라는 생각이 요즘 자꾸 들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때 아이들이 조금 관심을 갖게 되는 겁니다. 질문자가 법문 들어서 기쁘고 수행활동이 좋다고 해도 아이들이 보는 관점은 달라요. 아이들은 엄마가 내가 원하는 걸 얼마나 해줬나? 이런 것을 갖고 평가합니다. 그래서 질문자가 수행자로서의 관점을 분명히 해야 해요. 아이들이 성형수술을 한다고 하면 엄마가 반대는 하지만 내 돈 갖고 하는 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엄마는 그런 돈은 못 준다. 이렇게 뜻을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사치품을 산다고 하면 내가 하는 건 내 자유지만 엄마는 지원을 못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해요. 자기 돈 갖고 자기가 하겠다는 것에 대해서는 안 하면 좋겠다고 의견을 낼 수는 있지만 개인의 자유이기 때문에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엄마의 돈을 달라고 할 때는 딱 잘라서 얘기해야 해요. 얼굴을 고친다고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엄마는 찬성할 수가 없다. 이렇게 입장을 명확하게 얘기하는 게 필요합니다. 수행자는 어떤 것이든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것이든 내 것이라고 내 마음대로 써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지구에 개인 것이 어디 있어요? 다 공공재죠. 다만 나에게 활용할 수 있는 권한이 지금 있는 것일 뿐입니다. 그러니 개인을 위해서는 최소한으로 쓰고 공공의 이익과 어려운 사람을 돕기 위해서는 기꺼이 함께 나눠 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아무리 자녀라 하더라도 그런 행동은 수행자가 지향하는 삶의 원칙에 맞지 않는다는 관점을 가져야 아이들에게 엄마가 어떤 인생을 사는 사람이라는 게 잡힙니다. 그냥 종교로 유인하듯이 절에만 다니면 내가 원하는 건 내가 뭐든지 다 해줄게 이런 방식의 접근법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이들 보고 뭐라 하기 전에 자기 변화가 우선입니다. 그러나 알림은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좋은 기회를 그들이 가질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모르면 못하니까 알려주기는 해야 합니다. 그러나 강요해서는 안 된다는 관점을 가지면 좋겠어요. 질문자가 우리 아이들도 마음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하고 생각하는 것은 좋게 말해서 전법을 하는 마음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단지 내 자식에 대한 자기 애착에 불과합니다. 질문자가 나이 50에 불법을 만나 잘 살듯이 아이들도 온갖 어려움을 겪고 나면 결국에는 불법을 찾게 될 겁니다. 어릴 때 불법을 만나면 좋겠지만 아이들은 지금 그게 귀에 들리지 않습니다. 질문자도 20대에 불법을 만났다면 귀에 들어왔겠어요? 인생을 살면서 온갖 애환을 겪고 나니까 그때서야 겨우 귀에 들어오게 된 겁니다. 모든 것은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요하지는 않되 아이들이 관심을 가질 때는 언제나 가까이에서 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누구도 억지로 하도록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자기 정진에 더 집중하면 좋겠어요. 질문자의 아이들을 향한 마음은 전법의 의지보다는 애착의 마음이 드러난 거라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너무 망설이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좀 더 적극적으로 살아보면 좋겠습니다.